와, 와, 이거 뭐야, 오늘 이거. <laughs> 우리 친정 식구들이야. 친정.
붙이면은 사람 다 못하거든.
이야, 우리 친정 식구들. 오늘 신년에 하는데 얼굴 안 찍는다, 도영아.
이쁘면은 잔치야 잔치.
안 찍는다. 야, 우리 오빠도 왔네. 야, 거제도서 제일 잘생긴 오빠 왔네.
아니 그게 아니고 민지야 너 조금만
멋쟁이, 멋쟁이. 이야.
아니
자, 우리 가족 사랑합니다.
됐다. 먹어라 먹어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영숙이하고 내밖에 없어.
미키야, 미키야. 오늘 여 잘생긴 거제도 오빠 옆에 여 뒤에서 배추 뜯어먹고 있네, 니는.
나 소주 많이 소주 잘 팔린다고 소주 좀 많이 가져왔네.
어? 오. 이야, 오늘 뭔데, 이거? 우리 포항 언니가 다 해왔나? 야, 대단하다, 이거. 난리 났다. 하시지만 식구들 지금 술 좋아해갖고.
원래 잘생겼는데 더 잘생겼.
음.
그래. 선명하니. 인물 덩어리도 둘 다. 둘 다 완전히 얼굴이.
이야, 우리 오빠 로렉스 썼네.
요즘 애들 키 다 크다.
<laughs> 우리 오빠야 로렉스 썼네.
중국 가.
<laughs> 중국제든지 막 낑기는 낑기네, 낑기네.
작은 애는 작은 애는 진짜 작지.
먹어. 새끼 계속 풀 뜯어먹나 지금. 계속 먹는다. 아무리 생일이라도 너무 심한 거 이거.
막둥이에요? 여기 막둥이 붙여놨네.
어, 막둥이 아이가. 막둥이, 막둥이.
살 뺀다고.
아쉬워.
맞아 맞아.
어.
근데 우리 집이 우리 집 엄마 저 해 있잖아.
자체, 와우.
묶어가 냉장고에.
아, 세상에 대박, 대박. 돈이라니. <laughs> 우리 언니 돈이라니. 어머야 세상에.
근데 봉투가 이쁜 게 아니고 안에 돈이 든 줄 알지.
오늘은 남매 갠데 우리 언니 오빠 다 이래 선물을 봉투를 였네요.
돈도 이쁘다.
감사합니다.
봉투도 이쁘고. 옷으로 다 있으니까.
오늘 우리 미키 생일날 서, 완전히 난리 났네.
뭐를 잊어.
오늘 사람이 많아서 기분 좋아서 난리 났어. 우리 미키 난리 났어요. 너무 좋아합니다. 아니 오늘 우리 미키 왜 배추만 먹으려고 하는데.
배추
그만 먹어.
그것만 주고 그것만 먹지 뭐.
미키 아무리 생일이지만 너무한 거 아이가?
다른 거 주면 다른 거 먹는데 그것만 주기에는 그것만 먹어.
어? <laughs> 배추 돼지고기도 먹었다.
고기 주니까 고기 먹고 배추 주니까 안 먹는다.
오빠야 아까 배추 먹었다. 아니 고기 먹었다 오빠야.
지금은 깨웠나?
<laughs> 미키야.
내가 먼저 아쉬워.
맞아 맞아.
어.
근데 우리 집이 우리 집 살 뺀다고.
자체 와우. 아, 세상에 대박 대박. 돈이라니. <laughs> 우리 언니 돈이라니. 어머야 세상에.
근데 봉투가 이쁜 게 아니고 안에 돈이 든 줄 알지.
오늘은 남매 갠데 우리 언니 오빠 다 이래 선물을 봉투를 였네요.
돈도 이쁘다.
감사합니다.
봉투도 이쁘고.
오늘 우리 미키 생일날 소, 완전히 난리 났네. 오늘 사람이 많아서 기분 좋아서 난리 났어. 우리 미키 난리 났어요. 너무 좋아합니다. 아니 오늘 우리 미키 왜 배추만 먹으려고 하는데.
배추
그만 먹어.
나는 그, 그것만 주지 그것만 먹지 뭐.
미키 아무리 생일이지만 너무한가 아이가?
다른 거 주면 다른 거 먹는데 씨, 그것만 주기에는 그것만 먹어.
어, 배추 돼지고기도 먹었다.
고기 주니까 고기 먹고 배추 주니까 안 먹어.
오빠야 아까 배추 먹었다. 아니 고기 먹었다 오빠야.
지도 먹게 온다.
<laughs> 미키야 너무 많이 주지 마라. 우리 미키 아무리 생일이라도.
그 어떤 거 봤다
어? 너무 많이 주지 마라.
얘는
아, 형부 잠깐 잠깐 형부 얼굴 보이잖아. 용돈 받았네. 우리 형부 고마워.
안 준대 지도를. 이제는.
많지. 얼굴 피부 좋지.
맞습니다. 예.
김서방 전화해봐라.
오, 떡국까지. 우리 언니가 떡국까지, 마지막 떡국까지. 대단합니다.
아, 떡국, 떡국까지.
떡국까지 우리 큰언니가 해주네요.
양만.
떡국 맛있겠다. 형부야 잘 먹게요. 우리 언니 잘 먹게요.